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문제로 전 세계 금융시장이 또 한 번 출렁이고 있습니다. 협상이 더딘 점을 지적하면서 추가 관세 얘기를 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에 대한 압박을 또 이어갔는데요. 중국과 무역을 하면서 미국이 본 손실을 언급하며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조민중 기자가 보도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현지 시간 6일 다시 한번 중국을 압박했습니다.
But they felt very strongly about it.
트위터를 통해 미국이 대중국 무역에서 우리 돈 약 585조 원 손해를 봤다며 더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So I think we're going to probably start up something very shortly between Russia and ourselves, maybe to start off, and I think China will be added.
전날엔 중국과의 무역 협상이 너무 느리게 진행되고 있다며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I'm not allowed to comment, not pay money for.
그러면서 일부 중국산 수입품 관세를 오는 10일부터 현행 10%에서 25%로 올리겠다고 했습니다. 아직 세금을 부과하지 않은 제품에 대해서도 25% 관세를 물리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세계 증시는 일제히 약세를 보였습니다. 조금 전 끝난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는 하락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 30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에 비해 0.25% 하락했습니다. 어제 중국 상하이 종합지수도 5.58% 떨어졌습니다. 3년 3개월 만에 하루 기준으로 가장 큰 낙폭입니다. 한편 중국 측 무역대표단이 이번 주 협상을 위해 워싱턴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미 CNBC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다만 류허 중국 부총리가 대표단을 이끌지 불확실하며 대표단의 규모도 작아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JTBC 조민중입니다.